인생은 언제나 새로 시작할 수 있다. 오늘은 우리가 종종 느끼는 좌절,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며 떠오르는 불안과 후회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특히 사십 대 후반 방황했던 과거, 실패했던 결혼 생활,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느끼는 현재를 살아가는 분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런 생각이 떠오르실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너무 늦은 건 아닐까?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단 하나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이고 인생은 언제나 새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방황의 가치는 모두가 겪는 성장의 과정입니다. 먼저 젊었을 때 방황했던 기억이 떠오르신다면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방황은 삶의 필연적인 일부입니다. 세상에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이 완벽하게 살아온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방황 없는 삶은 별로 재미도 없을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 제이케이 롤링은 삼십 대 초반에 인생의 바닥을 경험했습니다. 이혼 후 혼자 딸을 키우며 실직 상태로 살았죠. 하지만 그때가 그녀에게는 터닝 포인트였습니다. 그 바닥에서부터 해리포터라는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를 쓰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녀는 이렇게 말했어요. 바닥에 닿았기에 비로소 단단한 기반 위에 새로운 것을 쌓을 수 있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의 방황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방황 속에서 얻은 경험과 교훈들이 언젠가 빛을 발할 날이 올 겁니다. 결혼 실패? 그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기회입니다. 결혼 생활이 실패했다고 느끼신다면 그것 또한 괜찮습니다. 결혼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서로의 방향이 달라질 수도 있죠. 중요한 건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혹시 지금 이런 생각을 하시나요? 나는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건 아닐까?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사랑은 언제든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매일 아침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 보세요. 나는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다. 이런 작은 변화가 마음속 깊은 곳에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세요. 이 세상에는 여러분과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과 연결될 수 있다면 새로운 사랑이든 새로운 우정이든 분명히 찾아올 겁니다.
돈이 없다고요? 시간은 있습니다. 돈이 없다는 건 분명 큰 스트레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이 없는 대신 여러분에겐 여전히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올바르게 사용하면 어떤 자원보다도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어떻게 시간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여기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배움. 무료로 배울 수 있는 자원들이 세상에 넘쳐납니다. 유튜브, 공공도서관, 무료 온라인 강의 플랫폼들을 활용해 보세요. 매일 한 시간씩 새로운 것을 배우는 데 투자해 보세요. 작은 목표 설정. 하루 십 분씩 운동하기, 매일 감사 일기 쓰기, 한 가지 새로운 기술 익히기 등 작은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실천하세요. 여러분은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케이에프씨를 창업한 콜로넬 샌더스의 이야기를 아시나요? 그는 육십오 세가 되어서야 자신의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전에는 온갖 실패를 겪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사십 대 후반이라면 아직 시간은 충분히 많습니다. 인생 후반전을 준비하는 세 가지 비밀. 여기 지금부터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을 새롭게 준비할 수 있는 세 가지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속도에 맞게 걸어가기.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누군가는 삼십 대에 성공했을지 몰라도 여러분은 오십 대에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한 걸음씩 걸어가면 됩니다. 작은 성취를 즐기기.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 애쓰지 마세요. 대신 작은 성취를 즐기세요. 예를 들어 하루 십 분 산책하기, 오늘 하루 긍정적인 말 한마디 하기 같은 간단한 목표를 달성하며 스스로를 칭찬하세요. 이런 작은 성공이 쌓이면 큰 변화가 옵니다. 유머를 잃지 않기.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유머를 유지하는 사람은 강한 사람입니다. 힘든 순간에도 웃을 수 있는 여유를 가지세요. 지금 와서 뭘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 대신 지금부터 어떻게 재미있게 살아볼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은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진짜 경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이 나이에 뭘 할 수 있을까? 라고 묻기보다는 이렇게 물어보세요. 앞으로 남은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고 재미있게 보낼 수 있을까? 여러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제야 본격적으로 시작된 겁니다. 심호흡을 하고 오늘 작은 한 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산책을 하거나 책을 한 페이지 읽거나 새로운 목표를 적어보세요. 여러분은 생각보다 훨씬 강하고 가능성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멋진 후반전을 위해 지금 시작해 봅시다.